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여자로 남자아이를 하나 기르고 있는 여자입니다. 이미 한 번 했었던 결혼은 정말이지 믿기 힘든 일 때문에 실패를 하게 되었었는데요. 인간 말종이라는 말도 아까울 정도의 남자를 만났다가 극복하기까지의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빠, 나 요즘 몸이 안 좋다고 했었잖아. 병원 가서 확인해보니까 임신 한 달이라는데 이제 우리 어떡하지?
어떡하긴 내가 설마 애라도 지우라고 할 줄 알았어? 너랑 나 사이에 태어난 생명인데 당연히 책임져야지.
설마 그럼 나랑 결혼할 거라는 얘기야? 그런 말 이제까지 나한테 한 번도 한 적 없었잖아.
일이 이렇게 된 마당에 결혼을 하자는 게 아니라 정말로 너가 좋아서 그러려는 거야. 내가 앞으로 너 책임질 테니까 믿어줘라. 나 허접한 놈 아닌 거 알지?
우리 고작 만난 지 삼 개월밖에 안 됐다면서 천천히 알아보자더니?
그래서 나랑 결혼하기 싫다는 거 아니지? 빌딩만 두 개인 건물주랑 결혼하는 마당인데 뭐 그리 걱정이실까? 나랑 결혼만 하면 당신은 그냥 편하게 인생 즐기기만 하면 돼.
채팅 어플을 통해 만나게 된 남자는 저와 천천히 알아가는 시간을 갖자고 말을 했었지만 사귀는 도중 아이가 들어서게 됐고 급하게 결혼까지 하게 됐는데요. 저와 결혼한 남편은 보육원 출신으로 일가 친척이 하나도 없다고 해서 결혼식은 조촐하게 치르기로 했었죠. 남편은 건물주라 그런지 딱히 일하는 모습도 없이 돈을 꼬박꼬박 잘 갖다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남편이 변하기 시작한 것은 결혼을 한 지 오 년이 다 되었을 시점부터였는데요.
나 앞으로 당분간은 당신한테 생활비 못 줄 것 같으니까 그렇게 알아.
이렇게 갑작스럽게? 오빠 돈 많이 번다면서.
아니, 그래도 건물 살 때 대출받은 돈도 상환을 해야 하는 상황이니까 그러지. 그리고 임대준 건물의 사장들이 제깍제깍 돈을 안 주기도 하고.
그런 거라면 내가 좀 따져줄까? 삼촌이 변호사 하셔서 나도 나름대로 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데.
뭐 그런 분까지 나설 만한 일은 아니고 너가 변호사인 것도 아니잖아. 내가 알아서 좋게 좋게 해결을 해볼게. 어쨌거나 생활비 주는 건 좀 문제가 있을 거니까 적어도 세 달, 아니 두 달만 좀 참아봐.
두 달씩이나? 그동안 우리 애기랑 오빠랑 생활은 어떻게 하라고.
저금해놓은 돈이 괜히 있는 거 아니잖아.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지, 안 그래?
남편이 주는 생활비를 가지고 아이를 기르며 무던하게 지내던 삶은 그날로부터 치열해지기 시작했죠. 저는 직접 일을 해야만 했고 생활비를 주겠다는 남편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저와의 대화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빠 요즘 왜 이러는 거야? 혹시 다른 여자라도 생겼어?
너야말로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 돈이 그렇게 필요하면 나가서 벌면 되는 거잖아. 남편이 요즘 자금 쪼달린다고 하는데 그걸 못 참고 그렇게 보채냐?
내가 이유 없이 보채는 거 아니잖아. 애 기르는 것도 나 혼자 하고 있고 일까지 나가야 하는 상황이라 엄마한테 매번 아쉬운 소리 해야 하거든. 그런데 건물주라는 남편이 생활비도 안 갖다 주고 집에도 잘 안 들어오니까 나로선 의심할 수밖에 없지.
그렇게 의심한다는 것 자체가 너가 더러운 여자라는 증거인 거 모르냐?
뭐? 오빠 지금 나보고 더러운 여자라고 그런 거야?
채팅 어플에서 만난 년 건물주 아내 만들어줬더니 남편 잡아먹으려는 꼴 보니까 내가 답답해서 그런다. 내 나름대로 고충이 있고 힘든 일이 있는데 너가 자꾸 이러면 나도 같이 못 살아.
같이 못 산다면 이혼이라도 하겠다 이거야? 우리 종우랑 나 버리겠다고?
어차피 우리 혼인신고도 안 한 상황인 거 알지? 이혼한다고 쳐도 내가 너한테 재산 떼어줄 의무도 없다 이거야.
와, 오빠 진짜 말 나쁘게 한다. 내가 재산 때문에 지금 이러는 거야? 가장으로서 최소한의 책임을 지라 이거잖아.
그러니까 나 힘들게 좀 하지 말아달라는 말이야. 자꾸 네가 이렇게 사람을 쪼아대니까 나도 미칠 노릇이다. 지금 건물에 있는 인간들이 나한테 돈을 안 주는데 대체 어쩌라는 거냐고.
그럼 번 돈으로 소송을 하든지 해서 받아내면 될 거 아니야. 삼촌이 변호사라서 이런 문제 잘 안다니까?
아, 그게 그렇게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라니까 그러네. 하여튼 내가 내 일 알아서 할 테니까 너는 신경 끄고 네 일이나 잘해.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거든. 오빠가 생활비 안 갖다 준 덕분에 식당 일하면서 애 잘 키우고 있으니까 걱정 마셔. 남편은 이런 저의 압박이 힘들다면서 한숨을 쉬는 날이 점점 늘어갔는데요. 변호사 인맥도 있겠다. 남편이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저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는 일투성이었죠. 결국 이런 갈등이 잦아지던 중 남편은 어느 날인가부터 종적을 감추어 버렸습니다. 엄마, 나 어떡하면 좋아? 그이가 연락도 안 되고 갑자기 사라져버렸어. 경찰에 신고도 했는데 이름도 신분도 죄다 달라서 찾을 수가 없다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설마 김서방 사기꾼이었던 거 아니냐. 어쩐지 결혼식 때 아무도 안 찾아오고 친구 없다고 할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 그럼 설마 건물주라는 것도 다 거짓부렁이었던 거야.
아니, 나 분명 그이가 건물에 들어가면서 임차인들한테 인사하고 서로 아는 사이인 거 봤었는데?
아는 척이야 뭐 떡만 돌려도 할 수 있는 거고 명확하게 김서방의 건물이다 아니다. 그렇게 드러난 일이 없잖니. 하여튼 이 일 아빠 곧 알게 될 텐데 큰일이다 큰일.
지금 아빠가 알게 된다 아니다가 중요해? 나 머리가 터질 것 같고 온갖 상상이 다 들어서 미칠 것 같은데?
나도 답답해서 그러지 이거사. 하여튼 간에 나도 백방으로 알아볼 테니까 너 일단 친정으로 오기나 해라. 대충 너랑 김서방이랑 부부 싸움했다고 둘러대고 몇 주 정도는 네 아빠 모르게 해볼 테니까. 애는 나한테 맡겨두고 김서방 어디 갔는지 뭐 하는 인간인지 꼭 알아내라. 알겠니?
남편이 갑자기 사라지게 되자 물어볼 사람도 없고 경찰도 모른다고 하니 막막하기만 하던 상황이었죠. 정신이 없던 상황이었지만 엄마의 말처럼 남편을 찾아내는 것만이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행동이라는 생각에 백방으로 수소문을 하고 다녔습니다. 그렇게 몇 주가량을 미친 사람처럼 남편이 소유로 두고 있던 건물이며 부동산 업자며 여기저기를 쏘다니다 보니 어떤 여자로부터 연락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야, 이 미친 여자야. 어디 만날 사람이 없어서 유부남을 만나? 너 내가 가만히 안 둘 거야. 상간녀로 고소할 거라고.
죄송하지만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요. 저는 김우일이라는 사람 아내고 실종된 남편 찾고 있는 중입니다.
우일이 아니라 김일우겠지. 너 지금 대체 나랑 뭐 하자는 거니? 대체 무슨 꿍꿍이로 내 건물을 쑤시고 다니면서 내 남편을 캐고 있는 거냐고. 그럼 뻔히 내 귀에 들어올 거 알고 있었을 텐데 이러는 이유가 대체 뭔지나 들어보자.
당신 남편 이름이 김일우라고요? 설마 빼빼 말라가지고 맨날 등산복만 입고 다니는 사람 맞나요?
그래, 그게 내 남편이다. 이게 대체 뭐 하자는 건지 얘기나 얼른 해보라고.
저 그 사람이랑 결혼한 지 오 년 넘었는데요. 혹시 이 사람 확실히 맞는 건지 답변해주세요. 그이가 하도 사진 찍는 거 싫어해서 가진 게 그나마 엄마가 찍어준 결혼식 사진뿐이에요.
세상에, 맙소사. 당신 뭐 하는 여자길래 유부남이랑 결혼을 했어요? 아니, 정말 오 년 전에 결혼한 게 맞는 거예요? 이럴 게 아니라 차근차근 처음부터 얘기를 해보세요.
실종된 남편의 이름이 실명이 아니었다는 것 때문에 이미 넋이 나가 있었던 덕분인지 저와 결혼한 남자가 유부남이라는 사실이 그렇게 놀랍지는 않았습니다. 저희 남편, 아니 유부남임에도 총각 행세를 한 인간 말종은 저와 결혼을 하기 전부터 이미 결혼을 한 상황이라는 사실을 확인하자 헛웃음만 나오더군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김우일이라는 이름이 아니라 본명이 김일우라 이거네요. 건물은 본인 게 아니라 채영 씨 소유의 것들이고요.
네, 제 남편이 하도 무능력한 인간이라 행세나 좀 하라고 건물주라고 말하고 다녀도 모른 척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이 여자 저 여자 쑤시고 다니는 줄은 몰랐네요. 어이가 없어서 정말.
저도 그 인간 얼굴 좀 볼 수 있을까요?
어찌된 자초지종인지 저도 설명을 듣고 사과를 받고 향후에 어떻게 할지 논의를 해야 할 것 같아서요.
네? 논의는 무슨 논의를 하겠다는 거예요?
저는 지금 사기 당해서 결혼까지 한 상황이고 그 인간 애까지 키우고 있는 마당이에요. 보상과 관련해서 당연히 논의를 해야 하는 상황이겠죠?
와, 이 여자 이제 보니까 참 무서운 여자네. 듣자 하니 결혼식은 했어도 혼인신고는 안 했었다며? 그럼 실제 부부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 그런데 보상은 무슨 보상이야?
실제 혼인은 안 했어도 오랫동안 같이 부부로 지내온 세월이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사실혼이나 다름없이 인정이 될걸요. 제가 삼촌이 변호사라서 법을 그쪽보다는 잘 안답니다.
그쪽? 너 지금 그쪽이라고 했니?
반말은 하지 마시죠. 저는 처음부터 계속 존중해드리고 있는데 좀 기분이 나쁘네요.
야, 너 내가 경고하는 말 잘 들어. 지금이라도 곱게 물러나고 내 남편 안 찾는다고 약속해. 그럼 내가 인생이 불쌍해서 한 삼백만 원 정도는 떼줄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계속 욕심낸다? 그럼 나도 더는 못 도와줘. 빈털터리에 거렁뱅이인 내 남편 가지고 소송을 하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보시라고.
보아하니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 힘들게 한 일이 한두 번이 아닌 모양이네요.
보아하니 내 남편 얼굴 보고 어떻게든 꼬드겨볼 생각인 것 같은데 그것도 꿈깨라 이거야. 동정에 호소하든 돌아오라고 말하든 아무것도 안 통할 거니까. 그 인간 무능력해서 내가 용돈 끊으니까 너 생활비도 못 갖다 줬던 사람이야. 왜 자꾸 집착을 하고 그래?
집착을 하는 건 제가 아니라 그쪽 같은데요. 저는 총각인 척하고 남의 인생 망가뜨린 인간한테 더는 미련 없어요. 그냥 사과를 받고 싶은 것뿐이고 정당한 보상을 달라고 말하는 것뿐이거든요.
감당 가능하겠니? 생활비 주는 거나 꼬박꼬박 받아쳐 먹으면서 편하게 살아온 년이 덤빌 싸움이 아닌데?
대개 망할 남편이 생활비 안 주고 뻗댈 때도 저는 나름대로 살 방법을 모색했거든요. 힘들다고 주저앉아 있는 사람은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는 결국 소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변호사인 삼촌을 통해서 관련 증거들을 수집하고 나니 재판의 결과는 저에게 유리한 상황들 뿐이었죠. 일이 이쯤 되자 한때나마 제가 남편이라 생각했던 인간이 그제서야 연락을 취해오더군요.
야, 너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러는 건데? 정말 이런다고 너가 소송에서 떼돈이라도 만질 수 있을 것 같아? 괜히 돈 하나도 못 받고 피눈물 쏟기 전에 준다는 돈이나 합의하고 받아라 좀.
얼굴 볼 용기도 없어서 부인한테 맡기고 숨어있던 인간이 할 말이니? 됐으니까 내 앞에 와서 무릎 꿇고 사과부터 해. 그래야 내가 댁들 말을 듣는 시늉이라도 하지.
아니, 제발 이러지 좀 말자. 나도 물론 잘못한 거는 인정을 해. 그런데 이렇게 한몫 잡으려고 하는 건 아니지.
나는 너가 최소한의 양심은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나 보네. 종우 아빠로서 생활비 꼬박꼬박 주면서 성실히 산다고 생각했었던 것도 그냥 부인한테 받는 용돈의 일부분일 뿐이었고. 대체 넌 뭐하는 인간이고 무슨 생각으로 살아가는지도 모르겠다.
같이 좋아서 즐겨놓고 이제 와서 내 탓하는 거야? 솔직히 너 내 덕분에 인생 편하게 살았잖아.
너랑 같이 산 오 년이라는 세월 동안 집안일이며 애 돌보는 거 다 나 혼자 했어. 말 좀 험하게 해서 서운해도 내가 돈 못 번다는 이유로 참아야 했고. 그래놓고 지금 잘했다고 이러는 거야?
그래서 지금 미안하다고 하잖아. 알겠으니까 이제 제발 좀 그만하자. 부인이 이 문제 해결 못하면 나 쫓아낼 거라는데 제발 사정 좀 딱하게 여겨줘.
아빠 없이 자랄 종우 생각해서라도 나는 여기서 못 그만두겠는데? 그리고 지금 내가 그만두지 못하는 건 종우나 당신 때문만이 아니야. 같은 여자로서 받은 고통, 나 몰라라 하고 아나무인격으로 굴던 그 여자 때문이지. 둘이 싸잡아서 죄 지은 값 받는 거니까 그런 줄이나 알아.
야, 내가 이렇게 빌고 있는데 그만 좀 해라. 얼굴 보고 무릎 꿇으면 그때야 그만할래?
아니, 꼴도 보기 싫으니까 찾아올 생각하지도 마. 찾아오면 경찰에 신고할 거니까.
내 아내가 지금 이 문제로 쓰러진 상황인데도 그런 말이 나와? 병원 간 사진 보내주면 믿을래?
나보고 감당 가능하겠냐고 그러더니 본인이 오히려 더 약했네.
야, 너 진짜 나한테 이러면 안 돼.
제게 소송을 그만두라면서 종용하는 인간 말종의 모습을 보니 처음 남편이라 믿었던 인간이 실종되었을 때보다 더욱 큰 상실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제는 제 마음에 남은 일말의 인정이나 동정심을 버려야겠다는 생각을 확실하게 품게 됐죠. 저는 삼촌과 함께 모은 증거들을 취합해 소송을 하게 되었고 마침내 승소를 할 수 있었습니다. 소중한 아들 종우의 양육비는 물론 오랫동안 절 기만해온 세월에 대한 보상 역시도 충분히 받을 수가 있었죠.
예, 종우는 내가 돌봐줄 테니까 오늘 선자리 꼭 나가거라. 그쪽도 한번 다녀오긴 했는데 사별한 사람이라서 너랑 조건이 딱 맞아. 괜히 너 이혼한 상세 얘기는 꺼내지 말고. 알겠어?
그게 또 뭐 그리 대단한 비밀이라고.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신경 꺼. 그리고 그런 문제 정도로 접을 사람이면 인연이 아닌가 보지.
내가 답답해서 그러지 이거사. 애 키우기 충분한 돈이 있다고 세상살이가 능사가 아니야. 그래도 든든한 남편이 있어야 하는 거다. 알겠니?
잘 알겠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날 수 있어야지. 무엇보다 믿을 수 있는 사람인지도 파악할 수 있어야 하고.
꽝을 한번 뽑았으면 연속으로 또 뽑지는 않을 거다.
그리고 언제까지 그 인간 같지도 않은 놈 생각하면서 살 거냐? 그쪽 집안도 소송 지고 나서 여자도 쓰러지고 완전 풍비박산 났다면서?
그런 얘기는 못하러 해. 하여튼 내가 내 문제 알아서 할 거니까 너무 보채지 마셔. 소송에 패배했었던 저의 전 남편은 부인에게 전에 없이 막대한 피해를 입혔는데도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바람을 피우고 다닌다 들었습니다. 저 같은 피해자를 무시하며 이쁘지도 않은 인간을 감싸던 여자는 막대한 재산을 잃고 현재 전 남편과 함께 월세살이를 하는 신세가 됐다는 얘기 또한 전 남편의 부인을 통해 들을 수 있었는데요. 제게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 모든 일의 원인이 저 때문이라고 원망하는 모습을 보니 아직도 정신을 차리려면 한참은 멀었다 싶은 마음이네요. 손절해야 할 인간을 손절하지 못하고 곁에 두고 계속 고통받는 걸 보니 어찌 보면 그런 무능하고 인간 말종인 인간과 결별하게 된 지금이 행복한 건 아닐까 싶어요. 앞으로 아이를 홀로 계속 키우게 될지 다른 누군가와 결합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부디 전 남편과 같은 인간 말종만은 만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사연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